자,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음, 정확한 거는 거상 메인 홈페이지 우리 서버 이야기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 공지사항 주작 백호, 음, 둘 중에 자기 서버에 맞는 어, 서버 이전을 누르시고 어, 여기 자세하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자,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 몇 가지만 좀 정리해 드릴게요. 자, 서버 이전 기간 일단 일월 이십이일부터 일월 이십육일 오 일간 진행이 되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신청 방법은 제가 따로 말씀드릴 거 없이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어, 이 방식대로 신청을 하셔야지 다른 데서 신청하시면은 참가가 안 된다는 거. 음. 자, 내려가서 뭐 백오십 레벨 이상이어야 된다. 그 다음에 뭐 캐릭터 회원가입 날짜가 일월 십오일 이전인 아이디만 신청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캐릭터가 세 개 존재하는 경우에는 세 개 캐릭터 모두 다 조건 달성해야 된다. 세 개 캐릭터 전부 다 백오십 레벨을 달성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생산시설 안 되고 어, 생산시설 갖고 계신 분은 팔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을에 투자금이 있으면은 안 되니까 그거 빼야 되고요. 상단에 가입이 있으면 안 되니까 탈퇴하셔야 되고요. 신청 이전에, 이십이일 이전에. 이동을 원하는 서버에 캐릭터가 있으면 안 됩니다. 만약에 내가 주작 서버인데 예를 들어서 뭐 서버 태극 서버를 가기로 했다. 뭐 태왕 서버를 가기로 했다. 그 서버에 아이디, 그 캐릭터가 있으면 다 삭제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동일한 계정 내에. 이동을 원하는 서버에 동일한 캐릭명이 없어야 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 주작 서버에 비제이 땡겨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어, 태왕 서버를 가기로 했다. 그러면 그 태왕 서버에 비제이 땡겨라는 닉네임이 똑같이 다른 사람이 갖고 있으면, 아니면 또는 내가 그 캐릭터를 갖고 있으면 그 저기 계정은 이벤트 탈락이 된, 됩니다. 음, 그래서 이동을 하실 때 동일한 캐릭명 없으셔야 되니까 반드시 개명허가서를 사용을 하셔가지고 어, 다른 사람들이 흉내낼 수 없는 막 그런 문자 이제 그런 걸로 막 섞어가지고 뭐 I랑 뭐 L이랑 막 그 소문자로 하면 그 구별이 구분이 안 되잖아요. 그런 걸 막 섞어가지고 하신 다음에 넘어가신 다음에 다시 개명하시면 돼요. 개명허가서 두 장을 쓰셔야 돼요. 알겠죠? 음. 자, 유기 전에 등록하신 물품이 유기 전 창고 물품 모두 삭제됩니다. 유기 전에 등록한 물품하고 유기 전 창고 물품이 전부 삭제된다고 나오는데, 가능하면은 유기 전뿐만 아니라 모든 창고 물품들을 그냥 구분 없이 다 창고 안에 있는 물품 다 치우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인도의 물류, 공방 창고의 물품 및 창고 삭제, 어, 전부 다 삭제된다는 거 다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인벤토리죠. 어, 주머니, 가죽 주머니, 천주머니 안에 물품이 있는 경우에는 이벤트 탈락입니다. 알겠죠? 음.
지금 그게 이제 이벤트가 탈락인데, 어, 지금 위에 보시면 육 일 전에 등록하신 물품이 육 일 전 창고 물품 모두 삭제된다고 나왔어요. 근데 에이케이 일처리가 지금 여러분들 게임 좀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렇게 맨날 깔끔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모든 물품들을 싹 다 그냥 아예 없는 상태로 다 정리를 하시는 게 그게 깔끔할 것 같아요. 나중에 왈가왈부 안 하고 문제 안 생기게끔. 음, 육 일 전이고 뭐고 간에 싹 다 그냥 치우시는 게. 공유 물품 창고 내에 물품이 있을 경우 제외됩니다. 이것도 역시나 이벤트 탈락이란 얘기예요. 서버 이전 이벤트. 그러니까 공유 물품 내에 있는 아이템들도 전부 다 빼시고요. 기간제 아이템 사용일은 초기화 처리가 되오니 사용 시 주의해주세요. 기간제 아이템을 만약에 지금 쓰시면 일월 십오일이잖아요. 근데 한 달짜리 도발부를 썼어요. 근데 서버 이전 신청해가지고 캐릭터가 이제 서버 이전 확정이 나면 그 아이템들은 전부 다 그냥, 어, 무효, 무효화 처리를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초기화된 기간제 아이템은 다시 환불 처리 안 해준다는 얘기니까, 지금 만약에 서버 이전 하실 분들은 지금까지 사용한 기간제 아이템은 어쩔 수 없지만 어, 앞으로 사용하실 기간제 아이템 되도록이면 일 일짜리 쓰시는 게 낫겠죠. 음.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 이제 굉장히 복잡해져요. 핵심입니다. 여기 주의하셔야 돼요. 여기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공유용병 주막, 특수용병 주막에 보관 중인 용병과 장수, 몬스터의 착용 아이템이 있을 경우에 대상에서 서버 이전 대상이 제외됩니다. 이벤트 탈락이란 얘기고요. 그러니까 주막에 들어가는, 주막에서 쉬고 있는 몬스터가 됐든 무슨 용병이 됐든 일 차 장수, 이 차 장수 할 것 없이 사천왕이고 나발이 다 포함해서 주막에 있는 용병들 다 전부 다 걔네들이 아이템을 하나라도 갖고 있으면 이벤트 탈락이에요. 알겠죠? 음. 그 다음에 용병과 장수, 몬스터가 착용 중인 아이템만 이동이 가능하고, 이게 무슨 소리냐면, 그러니까 주막에 있는 애들 말고, 그 주막 말고 내가 제가 들고 다니는 용병 열두 명 있죠. 본캐릭 포함해서 걔네들이 끼고 있는 아이템은 다 이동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인벤토리 아이템, 캐시 아이템을 보유 중일 경우에 제외됩니다. 인벤토리에 아이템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갖고 있으면 안 된다. 음, 다 치우셔야 된다는 얘기죠. 음. 거래 불가 기간제 아이템은 이동이 가능합니다. 즉 거래 불가 다다익선, 거래 불가 일취월장 이런 건 되는데, 거래 가능한 일반 다다익선, 일 일짜리든 뭐, 음, 일 일짜리든 칠 일짜리든 뭐 저기 뭐야 한 달짜리든 상관없이 거래 가능한 물품 하나라도 있으면 무조건 탈락시키겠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음. 거기서 이제 또 부가적인 게, 아이템이란 거는 계정귀속 거래 이건 필요 없고요. 캐시 아이템이랑 거래 가능한 유래 이것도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 음. 여기에서 에이케이가 아까 여섯 시인가? 어, 다섯 시쯤에 공지사항을 수정을 했어요. 한번. 여기에서 거래 불가 아이템의 아이템은 아이템 종류와 상관없이 이동이 가능합니다. 개조 각성 아이템 및 착용한 봉기부 이런 거 있죠. 거래 불가 아이템.
여기서 지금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긴 게 아직까지는 유저들이 알 수가 없는 게 계정 귀속 아이템이 있어요. 거래 불가 해왕 갑옷이 있고, 예를 들어서 거래 불가 해왕 갑옷, 계정 귀속 해왕 갑옷이 두 종류가 따로 있어요. 거래가 안 되는 건 똑같은데 계정에서 공유되는 해왕 갑옷이 따로 있고 거래 불가 해왕 갑옷이 따로 있다고요. 근데 그 계정 귀속 거래 불가 아이템은 상관없이 이동 가능하다고 나오긴 했지만 계정 귀속 아이템에 대한 언급이 아직까지 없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거를 제가 그 에이케이 측에다 문의를 해가지고 확정되는 대로 어, 생방송 진행하면서 바로 말씀드리고 유튜브에다가도 어, 그 내용을 올려드릴게요. 알겠죠? 음. 계정 귀속은 아직 없어요. 언급이. 자, 서버 이전을 신청하실 때는 그 다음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십억 이상을 소지하실 수 없습니다. 지전 및 전장 캐릭터 보유 금액을 모두, 나, 모두 합산한 금액을 이십억으로 제한하며 이십억 이상 소지한 상태에선 서버 이전을 신청하실 경우 제외됩니다. 저는 이게 이 부분에서도 조금 에이케이가 좀 더 일처리를 빠르, 저기 뭐야, 어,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게, 지전도 결국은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인벤토리에다가 아이템, 캐시 아이템 보유 경우를 보유하면은 이벤트 제외한다고 얘기해놓고 앞에서 음, 지전에 대한 언급도 없고, 그죠? 그러니까 안전빵은 그냥 전장에다가 그냥 이십억 다 짱 박아 놓으시고 다른 거는 다 치우시는 게 제일 좋죠. 그죠? 음. 안전빵은 혹시나 그 지전 하나 들고 있다가 아이템 뭐 에이케이 또 일처리 잘못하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뭐 하루 이틀 아니죠. 그런 거. 어, 유저들이 좀 더 똑똑하게 현명하게 합시다. 만약 서버 이전 하실 분들은. 위조건을 충족시키지 않을 경우 뭐 다다다다다다 아래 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버 이전 완료 날짜는 이월 칠일 오후 세 시로 예정돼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십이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십육일까지 그 서버 이전 이제 신청을 받는데, 순차적으로 서버 이전 하신 그 저기 순서대로 그 저기 뭐야 아이디를 차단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디를 이월 칠일 서버 이전이 완료되는 이월 칠일까지는 그 아이디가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 사이에 만약 에이케이에서 차단이 됐다. 그러면은 그동안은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월 칠일까지는. 이월 칠일 십오 시에 서버 이전이 완료된 시점 이후부터 그 변경된 서버에서 접속이 가능하십니다. 그 전까지 못 들어가요. 그 계정은. 알겠죠?